엄마가 주신 된장이에요. 캐나다에 보내주셨던 그 된장이에요. 엄마 댁 옆집 할머니가 주신 배추 아직 남았고 오이는 싱싱한데 냉장고에서 얼었어요. 이거는 엄마가 해주신 콩나물. 잡곡밥 찬밥이 남아서 그거랑 먹으려고요. 이거는 엄마 댁에서 가져온 볶은 콩? 검은 콩하고 메주콩하고 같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어렸을 때 먹었던 건데.
<laughs> 아이고 귀여워라. 어떻게 이렇게,
이게 손녀딸이 이렇게 길러 이걸. 아유.
너도 이렇게 귀엽지? 어우, 어쩜 이렇게 너는 이렇게 너무 너무 친근하구나. 계속 미세먼지라서 화초가 잘 자라는 게 신기할 정도예요. 바질 되게 많이 자랐는데 제가 파스타를 만들어 먹는 것도 아니고 어디에 쓸 데가 없어서 몇 잎, 큰 잎은 오늘 그냥 티 만들어서 먹는데 넣으려고 땄어요.
Come in towards your right armpit. The left leg is gonna go long and straight. Reach for the outer right foot and one-legged happy baby. Pulling down on the outer foot.
할 줄 아는 요리만 할 줄 알아서 이 미니 오븐 사용해서 오늘은 돈가스가 아니라 <laughs> 제가 그냥 감자가 있잖아요. 그래서 감자 썰어가지고 구워 먹으려고요. 백팔십에 이십오 분. 이 모자 머리에 안 들어갈 텐데.
들어가. 엄마, 엄마 머리도 들어가.
<laughs> 어, 내가 처음으로 밭일을 해보는구나. 저 이제 점심 먹고 논하고 밭에 돌 주우러 가요. 어머나. 이게 냉이야?
응.
음. 입니다.
응? 엄마 싸갖고 가야 돼. 음.
음.
아, 밥이 너무 많이 주고. 반찬이 다 맛있어.
이거는 뭐야, 엄마?
토란찜.
음.
이거 해야지, 진짜.
있어?
응.
이제 먹고 싶다 그랬다고.
엄마가 김치만두 쪄서 얼린 것 갖다 주셨어요. 이건 저희 조카가 만든 만두예요. 새언니가 같이 만두랑 먹으라고 달래장? 달래장 맛있게 만들어줬어요. 옆집에 사시는 할머니께서 배추랑 귤 주셨어요. 제가 아직도 얼려놓은 만두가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만두만 먹고 있는데 제가 하트 냄비 말고 엄마가 주신 더 좋은 냄비로 끓이고 있는데 이게 냄비가 안 열려요. 안에 만두 두 개를 끓였는데
노량진 수산시장이야?
응, 응.
처음 봤다. 그럼 여기가 노량진이야?
응.
한강철교다. 뭐 많이 바뀌었다고 하지만 뭐 강남이 강남이지 뭐 그냥 뭐 그대로네.
여기는 그냥 그대로야. 응.
어, 저거다. 일 층? 몇 층이었지? 그냥 예, 눈 시력 검사나 아니면 눈 검사만 하고 싶. 이삭 토스트라는 게 되게 유명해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.
응. 이거, 난 이거 먹고 싶어.
베이컨 포테이토?
포테이토.
네. 응, 맛있다.
응.
아, 이, 음, 육삼 빌딩이 제일 멋있다 그래도. 오늘은 저번에 샀던 순두부가 유통기한 다 돼가서 끓여 먹으려고요.
일곱 시쯤에 문을 열어. 그러면 이제 그걸 사서.
진짜? 언니 이것도 지금 나한테 저기 뜯어준 거야? 언니 이러지 좀 마. 오빠한테 했던. <laughs>
아, 그래? 난 이게 일상이 돼가지고 그냥 여기 와서 내가 있으니까 누려. 한 번은 오빠랑 나랑 같이.